안녕하세요. 어, 수능 영어 어법입니다. 저는 이런 사람이고 학원은 강남구청역 옆에 있습니다. 자, 수능 영어 어법은 다른 거 절대 하지 마시고 내신 때문에 수업하는 건데, 첫 번째 일 번 형용사 부사 문제 하겠습니다. 만약에 어법의 밑줄에서 형용사가 밑줄이 있거나 부사가 밑줄이 있을 때 둘 중에 하나 선택이 아니고 밑줄이 있으면 반드시 형용사가 밑줄이 있으면 형용사냐 부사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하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형용사로 선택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부사라고 생각합니다. 형용사로 선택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이 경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형용사로 선택하는 경우는 앞에 이런 동사가 있을 때 어떤 상태이다. 형용 바로 앞에 이게 있으면 무조건 형용사입니다. Be, remain, stay 뒤에는 무조건 형용사입니다. 어, 이때 어떠어떤 상태이다. Be 상태이다. 나는 행복하다. 어떤 상태로 남아있다. stay도 어떤 상태이다입니다. 그래서 이런 동사가 앞에 있으면 이때는 절대 부사 안 돼, 안 돼. 부사는 절대 안 됩니다. 부사 안 돼, 안 돼, 하지마, 더러. 반드시 뭔사 형용사로 써야 한다. 두 번째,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동사입니다. 만약 이런 동사는 look, seem, appear는 형용사입니다. 즉, 이 앞에 이런 동사가 있으면 반드시 부사는 안 되고 형용사만 가능하다. 이때 appear이 이때는 나타나다가 아니고 뭐뭐처럼 보이다입니다. 그 다음에 앞에 이런 동사가 있을 때 뭐뭐이다, become, go, get, glow가 있으면 자, 형용사로 씁니다. 부사로 쓰면 안 됩니다. 일단 형용사든 부사든 밑줄에 있는데 앞에 이런 동사가 있나 없나. 바로 이 앞에 이런 동사가 나오면 무조건 형용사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go가 가다가 아닙니다. 그 참고로 여기는 안 나왔지만 go 뒤에 이런 게 나왔다. 비에이디라는 형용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건 뜻이 뭐냐라고 하면 음식이 상하다라는 뜻입니다. 음식이 상하다. 이때 형용사 bad를 써야지 badly 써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참고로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사입니다. 자, 세 번째 이런 동사가 나왔을 때도 형용사를 써주세요. 뭐뭐처럼 사운드, 소리가 들리다. smell, 냄새나다. taste, 맛이 나다. feel, 느껴지다. 이런 동사가 나오면 반드시 뒤에 형용사입니다. 부사는 아닙니다. 이 네 가지 동사 반드시 기억하세요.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일 다시 일에 삼, 일 다시 일에 사. 네 가지 꼭 기억하십니다. 이따 이 동사가 앞에 있나 없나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 갑니다. 일 다시 이. 형용사를 써야 하는 경우 두 번째 경우입니다. 어떤 경우냐? 빈도수로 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 목적어가 있어요. 그리고 목적어 앞에 네 가지 동사입니다. Make, keep, find, consider. Make, keep, find, consider. 이따위 동사가 있으면 형용사, 나머지는 다 부사입니다. 다시 한번. 자, 앞에 보니까 명사의 목적어 있고 그 앞에 이따위 동사가 있나 없나 보세요. 그랬을 때는 형용사, 나머지는 다 부사입니다. 이게 일 다시 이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명사 앞에 나와서 명사로 수식하는 경우 형용사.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습니다. 이건 잘 안 나오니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너무 쉬워서 안 나와요.
자, 그럼 연습을 해볼게요. 자, 연습을 해보니까 이 풀이 근거를 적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앞에 나온 것 중에 뭐에 속하는가를 꼭 기억하시고 풀이, 풀이 근거를 잘 보셔야 합니다. 자, 보면 이거 보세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하기입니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기인데 풀이 근거가 뭔, 뭔가를 봤더니 아, 선생님 난 알아요. 앞에 뭐가 나왔습니까? 비동사가 보입니다. 비동사가 보이죠? 비동사 뒤에는 뭐가 나온다고 했습니까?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비동사 뒤에 형용사니까 어? 첫 번째 게 형용사, 두 번째 게 부사인데 형용사로 쓰고 싶은 욕망이 생기는데 이 욕망은 더러운 욕망입니다. 왜냐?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이거였습니다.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이거였습니다. 그 뒤에 형용사가 있는 경우 이게 함정입니다. 잘 주의하십니다. B, B에 형용사가 있는 경우 이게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앞에 절대 형용사를 선택하면 안 돼, 안 돼, 안 됩니다. 부사를 선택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자, 비동사 뒤에 형용사인 건 알았어요. 그래서 이 뒤에 있는 alike를 보지 않고 exact가 정답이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 속지 말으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비동사가 나오니까 바로 뒤에 형용사네 라고 하지 마세요. 이 비동사는 뒤에 형용사 여기 있습니다. 여기 형용사가 있을 때는 반드시 그 앞에는 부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풀이 근거가 적어보니까 풀이 근거는 일 다시 일 다시 일이었습니다. 꼭 적어보세요. 두 번째 이거 보겠습니다. 두 번째도 똑같습니다. 두 번째도 보면 비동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형용사네 라고 했는데 그 뒤에 보니까 recognized 이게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디가 붙으면 형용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난 알아요. 뭘 알아? 뒤에 형용사가 있으니까 형용사, 앞에 형용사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부사가 됩니다. 이것도 일 다시 일 다시 일입니다. 두 번째. 자, practice 삼을 보겠습니다. 삼을 보니까 그들은 도왔다. 뭐 하도록 도왔냐면 새가 새를 갖다가 따뜻하게 해주려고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trapping함으로써 열을 갖다가 잡음으로써 그들을 따뜻하게 해줘. 그것들이. 자, 그러면 여기서 형용사 부사인데 앞으로 보니까 오, 명사가 있는 이게 목적어입니다. 왜 목적어냐? 해석이 을를로 되거든요. 뭐뭐을 그 말입니다. 어, 그리고 난 알아요. 너무너무 중요한 동사 킵이 나왔습니다. 킵 나왔다. 킵 나왔다. 중요합니다. 킵 나왔다. 중요합니다. 왜냐? 보니까 이게 나왔어요. 일 다시 이입니다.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킵 나왔어. 그럼 형용사 나와요. 이게 대입만 하면 됩니다. 그럼 당연하게 정답은 뭐? 형용사 웜입니다. ly 안 돼. 풀이 근거는 일 다시 이가 되겠습니다. 일 다시 이. 풀이 근거는 일 다시 이가 되겠습니다. 일 다시 이 적어봅니다. 또 보겠습니다. 이것도 볼게요. 형용사하고 부사 중에 뭐 쓸래라고 했습니다. 그거 잘 보니까 음, 자, the chase 목적어입니다. make 나왔습니다. 자, 만, 토끼가 만든다. 그 쫓김을 말이에요. 쫓김을 을린다는 목적어야. 어, make 나와서 목적어 나와서 반드시 뭔사? 형용사입니다. 풀이 근거는 일 다시 이입니다.
또 볼래요? 자, 보니까 여기도 보니까 어, 형용사하고 부사 중에 뭐 쓸래라고 했습니다. 아, 너무 쉬워요. 볼 것도 없습니다. 바로 앞에 보니까 뭐가 보입니까? remain입니다. 아, remain 보면 아까 보니까 풀이 근거에서 배웠어요. 일 다시 일 다시 일이었습니다. 이것 때는 반드시 뭔사? 형용사, comfortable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규칙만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됩니다. 형용사, 부사 뭘 쓰려면 이게 있나 없나. 나머지는 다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실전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전 문제 부사가 나와서 엘와이는 부사입니다. 엘와이는 부사인데 이게 틀렸니 맞았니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앞에 동사 있나 봐. 동사 아니야. 이건 전치사입니다. Be, remain, stay. Look, seem, appear. Become, go, get, glow. Sound, smell, taste, feel. 안 나왔어. Make it find 없어. 그러면 부사. 틀렸어, 맞았어? 맞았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는 안 배웠지만 ed 붙이면 무조건 뭔사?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앞에는 무조건 부사입니다. 그렇게 봐도 되고 형용사 앞에는 무조건 부사입니다. 자, 여기도 봤어요. 형용사 앞에는 무조건 부사입니다. 여기도 봤죠? 형용사 앞에는 무조건 부사입니다. 이렇게 봐도 관계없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에 속하지 않으면 무조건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전 문제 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자, 풀이 근거는 뭐냐라고 하면 앞에 일, 일 다시 일도 아니고 일 다시 이도 아니고 여기 속하지 않습니다. 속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시고요. 이것도 봐주실래요? 이것도 보니까 앞에 보니까 바로 뭐가 나왔습니까? who가 나왔습니다. 동사 없습니다. 목적어도 없습니다. 목적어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일 다시 일도 아니고 일 다시 일 다시 일도 아니고 일 다시 이도 아니고 일 다시 삼도 아닙니다. 그러면 뭐? 부사입니다. 그리고 부사인데 뒤에 동사로 수식했습니다. 일단 속하지 않으면 부사, 동사 수식, 형용사 수식 복잡하니까 이렇게 하세요. 부사는 형용사나 다른 형용사나 동사로 수식합니다. 근데 여기에 속하지 않으면 무조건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Desperately가 keep을 있어요. 필사적으로 keep한다. 풀이 근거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럼 무조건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이게 often이 형용사입니다. 근데 형용사를 쓸래? 아니면 부사 엘와이를 쓴 oftenly를 쓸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형용사, 부사 나오면 무조건 앞에 동사 보세요. 자, 무조건 앞에 동사를 보면 좀 어렵긴 하지만 응용이 있긴 하지만요. 자, 앞에 동사를 보니까 난 알아요. 뭘 알았나 라고 살펴보세요. 뭐가 있나 라고 보니까 이게 보입니다. 어, 목적어 있습니다. keep이 있습니다. keep이 중요합니다. 잘 봐야 합니다. keep, 너의 심장을, 너의 마음을, 을일이 들어간 목적어. 아, keep 나왔어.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틀렸어? 맞았어? 맞았습니다. 부사 안 됩니다. 규칙은 일 다시 이 되겠습니다. 실전 문제 사. 실전 문제 사 보시면 이렇게 나왔어요. 실전 문제 사. 보니까 이것도 음, 잘 보니까 어떻게 됐나라고 하세요.
앞에 보니까 동사 없습니다. 동사 없어 and 나왔습니다. 그리고 잘 보니까 지금 형용사인데 틀렸니 맞았니 라고 했네요. 근데 뒤에 well-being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well-being. 웰빙은 아, 아까 동사는 없고 make도 없고 keep도 없고 뭐 일, 이에 따라 없습니다. 웰빙이라는 건 행복, 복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아, 뒤에 이게 명사입니다. 명사 앞에 나왔네. 명사 앞에 나왔네. 명사로 수식할 때는 뭘 써라? 형용사를 써라. 그 이야기입니다. 명사 앞에 나왔으니까 뭔사? 형용사. 규칙은 뭐냐라고 보니까 이쪽에 나와 있었어요. 규칙은 일 다시 삼입니다. 일 다시 삼. 명사 앞에서는 자, 뭘 써라? 명사 앞에서는 자, 형용사를 써라. 그래서 규칙은 일 다시 삼이 되겠습니다. 일 다시 삼. 자, 해석해 볼게요. 사회적 기업이라는 것은 어떤 조직이 회사입니다. 어떤 회사냐면 적용합니다. 상업적 전략을 적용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냐? 최대화하기 위해서. 인간의 자, 향상을 위해서 인간의 행복과 환경의 행복입니다. 자, 그래서 human이 웰빙을 수식하고 environmental이 웰빙이라는 명사로 수식합니다. 명사로 수식하면 형용사가 나와니까 틀렸냐 맞았냐? 맞았습니다. 부사 아니에요. 엘와이를 쓰면 틀립니다. 부사가 돼버립니다. 그 다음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았다. 이게 어렵다는 게 알았다. 뭐가 어렵냐라고 하니까 자, 이것이 매우 유용하다는 게 알았습니다. 이것이 아주 매우 유용하다는 것. 아, 잘 보니까 이게 형태가 이렇게 했네. find가 동사입니다. 이게 it이 목적어입니다. 이게 목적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게 목적 보어입니다. 목적 보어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끊어있게 하고 또 이게 목적 보어입니다. 좀 어려운데 이건 잘 보세요. 그래서 원래는 find it 이게 형용사 부사니면 형용사인데 다른 걸로 나와 명사로 나왔습니다. 또 find it 이 자리에 형용사 부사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find, find 하고 이게 목적어고 형용사 부사인데 여기 보니까 일 다시 이를 봐보세요. 일 다시 이에 find 나왔어 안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이때 it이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형용사로 선택하니까 beneficial이 맞았습니다. beneficially 하면 안 된다. 형용사를 선택해야 한다. 됐습니까? 자, 실전 문제 이 번. 형용사 부사부터 나왔습니다. 형용사 부사는 무조건 거의 앞에를 보세요. 앞에 보니까 아, 보입니다. 사운드, 소리가 들리다. 일 다시 일 나왔습니다. 일 다시 일 다시 일 다시 일 다시 일입니다. 일 다시 일 다시 일에서 나왔죠. 아, 일 다시 일 다시 이, 일 다시 일 다시, 아, 잠깐만, 일 다시 일 다시 사입니다. 소리가 들리다. 소리가 들리다 나오면 반드시 뭘 쓴다? 형용사를 쓴다. 그래서 positively가 아니고 positive가 되겠습니다. 또 보시죠.
Appliance. 가구는 가구인데 어떤 가구냐? 아, 이 부사 나왔어. 앞에 보니까 동사 없습니다. 그냥 명사입니다. 그리고 뒤에 approved가 나왔습니다. 아까 형용사로 수식할 때는 뭔 사로 쓴다? 부사입니다. 그래서 맞았습니다. 앞에 아무것도 없고 형용사로 수식할 때는 부사 쓴다. 다시 한번 봐볼게요. 아까 형용사로 수식할 때 부사 쓰는 거 봐요. 자, 이게 ed가 형용사로서 형용사로 수식할 때는 부사입니다. 또 아까 여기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로 수식할 때는 부사입니다. 형용사, 형용사 앞에 있으면 형용사로 수식할 때는 부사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거는 아까 일, 이, 일, 이, 삼이 없다. 일, 이, 삼이 없으니까 부사가 맞다. 그 다음에 삼 번, 팔 번. 팔 번도 잘 보겠습니다. 팔 번 보니까 동사가 manage는 관리한답니다. 스포츠 팀을, 이게 동사고 뭐뭐을 이걸 목적어라고 합니다. 그럼 목적어가 앞에 있어요. 목적어가 있는데 아까 여기 보세요. 목적어가 있을 때는 여기 보세요. 목적어가 있을 때는 make나 keep이나 find나 consider일 때만 형용사입니다. make나 keep이나 find나 consider일 때만 형용사. 근데 이게 manage는 거기에 속하지 않습니다. manage는 속하지 않기 때문에 부사를 쓰는 게 맞습니다. 형용사를 쓰면 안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 make나 keep이나 find나 consider를 나왔으면 형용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부사를 쓰는 게 맞습니다. 일 다시 이의 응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볼게요. 여기도 보니까 오, 목적어 나왔습니다. 앞에 보니까 making 나왔습니다. making은 ing만 붙었지 make가 있습니다. 오, make 배웠습니다. 방금 했던 거죠. 나온 것도 이제 한정됐습니다. make 앞에 있으면 make us 목적어. 그러면 반드시 뭔 사가 나온다? 형용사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ly를 떼야 합니다. ly를 버려야 합니다. 가라, 사라져라, 안 돼. 근거는 일 다시 이 되겠습니다. 형용사, 부사는 무조건 앞에를 보세요. 또 보겠습니다. 어, 보니까 이것도 보세요. Become increasingly relevant입니다. become이라는 동사가 보이네요. 그럼 형용사가 나와야 됩니다. 오, 그래서 형용사 딱 고치고 싶어. 그런데 보니까 뒤에 relevant가 진짜 형용사입니다. relevant가 형용사입니다. 그러면 이것 때문에 형용사 나왔어요. 고로 형용사 앞에는 뭔사? 부사가 맞습니다. 형용사 앞에는 부사가 맞습니다. 형용사 앞에는 부사가 맞습니다. 자, 똑같은 경우가 또 나왔어요. 아까요. 자, be가 나왔어. 형용사 뒤에서 형용사 앞에는 부사가 맞습니다. be가 나왔어. 형용사 나와야 돼요. 형용사 앞에는 부사가 맞습니다. 이것도 또 똑같은 거 써보세요. 자, 여기에서 보니까 어디 갔어요? 자, 형용사 앞에는 부사 나왔습니다. 됐어요? 형용사 앞에는 부사이다 라고 하면 됩니다. 형용사 앞에는 부사이다. 그래서 형용사 앞에는 부사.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용사 앞에는 부사입니다. 그 경우로 봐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relevant랑 형용사 앞이니까 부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잘 보세요.
이거 보시면 <clears throat> 해석이 참 중요한데 긍정적이든 부정적, 긍정적으로 또는 부정적으로 우리의 부모와 가족들은 아주 강력한 영향력을 끼칩니다. 우리에게. 그러나 심지어 훨씬 더 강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렸을 때는 우리의 친구들이, 다시 한번요. 잘 보면 이거 봐보세요. 좀 어렵습니다. 여기서는 보면 우리의 부모님과 가정이, 가족이 주어, 이게 동사입니다. 이다. 파워풀은 강력하다. 이렇게 된 문장입니다. 근데 두 번째 문장을 보니까 두 번째 문장 약간은 도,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 콤마 콤마로 되는 거 없다고 버려버리세요. 이건. 콤마 콤마는 없다고 버려버리세요. 이건 없는 거로 생각해요. 콤마 콤마는 없다고 버려요. 그러면 잘 보니까 주어가 이겁니다. 우리의 친구들, 동사가 이겁니다. 아, 비동사입니다. 그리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이게 세 번째 보어입니다. 원래는 이게 맨 뒤에 our friends are even stronger 이렇게 하는데 앞으로 나와서 도, 이런 걸 도치라고 합니다. 그렇든 그렇지 않든 일단 이게 형용사를 쓸래 부사를 쓸래인데 stronger를 쓸래, 이건 형용사의 비교급입니다. 아니면 부사 more strongly 이걸 쓸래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이게 엘와이가 쓰면 부사입니다. 그래서 형용사를 쓸래 부사를 쓸래를 물어보는 얘기입니다. 근데 앞에가 비동사가 있습니다. 순서만 바뀌었지 원래는 원래 뒤에 있던 게 앞으로 나갔어요. 비동사에 연결된 거니까 비동사 뒤에는 아까 뭔사? 형용사가 나와 있다 이게 배웠습니다. 비동사가 있으면 비동사의 보어로 쓰면 형용사가 일 다시 일 다시 일에서 배웠습니다. 고로 형용사의 비교급이 나오니까 stronger가 나왔습니다. More strongly. 안 돼, 안 돼, 하지마, 더러워. 지금까지 제일 어려운 거 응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이 번 쉽네요. 어, 이거 형용사 나왔습니다. 이게 이십 목적어라고 합니다. Find 나왔습니다. Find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뭔사? 형용사 맞았습니다. 일 다시 이 번 되겠습니다. 아까 find 똑같이 한번 배운 적이 있었습니다. 앞에 똑같은 게 또 나왔죠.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실전 문제 십삼, 이게 좀 어렵습니다. 실전 문제 십삼을 잘 보면 이게 부사인데 틀렸는지 맞았는지 그 말입니다. 자, 이건 원래는 어떻게 된 문장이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원래는 it. 원래는 it 이렇게 된 문장이 있어요. Seems. 원래는 it seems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how 대신에 very가 나왔습니다. 매우. 그 다음에 difficult가 됩니다. D I F F I C U L T 형용사가 나옵니다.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왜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 건 여러분이 배운 사람 금방 알 거예요.
지금 생각 안 나 라고 하는 사람 반성 엄청 하죠. 형용사가 나온 까닭 앞에 뭐가 있기 때문에 seem이라는 동사, look, seem appear입니다. 이것 때문에 뒤에 형용사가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좋아요. 그런데 감탄문으로 고치면 이게 매우가 how로 고치면서 how형 주동에서 앞으로 이동했습니다. how형 주동에서 앞으로 이동했어요. 여기에 seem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seem이 있기 때문에 형용사가 나와야지 부사 안 돼, 안 돼. 하지마. 형용사로 고치니까 여기에 ly를 뗍니다. 아, difficult가 아니고 pleasant네요. 형용사로 씁니다. P L E A S A N T입니다. ly를 떼어야 합니다. 왜냐? 라고 물으면 앞에 뭐가 있으니까 seem이 있으니까. 앞에 있지 않고 뒤에 있잖아. 도치됐습니다. how형 주동에서 how형 주동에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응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뒤에 나와 있는데 앞으로 이동하는 경우 응용 잘 기억하세요. 십삼 회 응용 나왔고 십일 회 응용 나왔습니다. 앞으로 뒤에 나와 있게 앞으로 나오고 도치가 되어 있는 거 이때 속지 않도록 하자입니다. 십사 번. 십사 번에서 부사 나왔습니다. 근데 앞에 동사가 shine입니다. shine은 우리가 앞에 나왔던 자, look, seem, appear, be, remain, stay, become, go, get, glow 됐습니까? look, sound, smell, taste에 속하지 않습니다. 속하지 않기 때문에 뭔 사를 쓴다? 부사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맞았습니다. 거기에 동사에 속하면 형용사, 안 속하면 부사니까요. 또 볼게요. 이것도 보니까 이건 어, small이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표현은 뭔사? 부사. 자주 나오네요. 형용사 표현은 부사. 여러 번 나왔습니다. 형용사 표현은 부사. 음, 맞았습니다. 그 다음 또 볼까요? 자, 부, 부인하는 것은 뭘 부인하냐라고 하면 동물이 누구인가를 부인하는 것은 입니다. 이게 진, 지금까지 제일 어려운 난이도 상입니다. 이건 고삼 학생도 틀릴 거예요. 자, 동물이 누구인가를 갖다가 여기까지가 통으로 주어입니다. 동물이 누구인가를 갖다가 부인하는 것은 이게 주어입니다. 그리고 동사가 이겁니다. 허락한다. 이게 동사입니다. 그러면 이때 convenient 잘못하면 이 be동사하고 걸린다고 생각해서 형용사로 착각할까 봐 절대 아닙니다. 이건 이거하고 아니 관계없어요. 이건 이걸 수식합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이거 거의 사막 고삼도 틀려요. 동물이 누구인가, 동물이 누구인가를 <coughs> 부인하는 것은 편리하게 허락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때 convenient가 뒤에 나온 allow라는 동사로 수식합니다. 동사로 수식하면 부사가 돼야 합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동사로 수식하면 부사가 돼야 합니다. 형용사가 되기 위해서는 앞에가 아까 말한 sound, smell, taste, look, seem, appear, be, remain, stay, become, go, get, glow 이런 게 있어야 돼요. 어, 쌤 be동사 있잖아요. 아니라고요. 이건 여기에 걸리는 게 아니라고요. 여기에 연결되는 주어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건 뒤에 걸 수식해서 부사가 돼서 conveniently 엘와가 돼야 되는데 이건 고등학교 일 학년 문제가 아닙니다. 고삼 수준입니다. 고삼도 몰라. 선생님도 몰라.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쉬워요. as하고 as 이거 아무 의미 없어요. as as 나오면 버리세요. 이건 아무 의미 없습니다. 버리세요. 여기에 형용사가 되는 까닭 앞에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앞에 비동사가 있었기 때문에 형용사가 옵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as as는 함정이야. 이건 함정이야. as as 사이는 형용사가 아니고 둘 다 나왔어요. 형용사 둘 다 나옵니다. 형용사가 정답이 되는 까닭은 형용사가 정답이 되는 까닭은 앞에 나와 있는 뭔 동사? 비동사 때문입니다. 앞에 나와 있는 비동사 때문입니다. 앞에 나 왜 안 나와? 나와줘요. 비동사 때문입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맞습니다. 십팔 번. 십팔 번 볼게요. 십팔 번을 보면 never before had these, these subjects가 이 문장에서 주어입니다. 자, 이것도 좀 어렵게 하는데 주어. 동사가 had been인데 지금 부정 앞에 had가 앞으로 나와서 동사가 이게 두 개 합쳐도 동사입니다. 다 잊어버리고 이게 be, be, had been considered 이게 동사입니다. 이게 동사입니다. 그 주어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형용사냐 부사냐 그 말입니다. 자, 이거 형용사가 ly 붙인 부사인데 잘 보세요. 여기 보면 응용인데 동사 중에서 이런 동사가 있었습니다. 어떤 동사가 있었냐라고 하면 make나 make나 keep이나 find나 consider 다음에 목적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다시 한번요. make나 keep이나 find나 이게 목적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그런데 이게 수동태가 되면 이렇게 돼요. 이게 수동태가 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목적어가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수동태가 되면 be하고 피피가 됩니다. 그래서 be하고 피피가 되면 make 하나만 들어볼게요. be made가 되거나 be keep의 과거형 kept, 과거분사 kept가 되거나 be found가 되거나 be considered가 돼도 마찬가지야. 그 뒤에 뭔 상을 한다? 형용사입니다. 응용입니다. 다시 한번 중요합니다. 기억하세요. 만약에 이게 목적어 형용사 이렇게 나오고 수동태에서 목적어 앞에 나오고 be 이게 이 사이가 be made, be kept, be found, be considered 그렇게 돼도 뭔사? 형용사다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게 남아있어요. 이것도 고삼 정도 문제입니다. 보시면 여기 보세요. 보니까 아, be considered가 나왔어. 그래서 뭔사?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맞았다. 실전 문제 십팔 번까지 해서 자, 형용사 부사 정리를 끝마칩니다. 어려웠으면 잘 보시고요. 꼭 이거 기억하세요. 계속 보셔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 일 대는 형용사, 나머지는 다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끝마치겠습니다. 안녕.